이번 세션 주제는 Build Microservice on Azure이고요. Azure 클라우드에서 Java 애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를 사용해서 build하고 배포하는 과정을 데모를 통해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발표자를 모셔볼까요? 최지희 매니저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지희 매니저입니다.
네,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세 번째 뵙네요.
네, 저희가 지난 세션 때는 저희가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Azure Kubernetes 서비스 배포하는 데모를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이제 오늘은 Build Microservice on Azure라는 제목으로 이제 Azure DevOps 도구를 이용을 해서 microservice를 build를 하고 에이케이에스에 배포하는 데모를 중심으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Azure 환경에서 어플리케이션을 build를 했을 때 어떤 점들이 좋은지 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 진행할 데모 시나리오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음. 네.
저희가 시간이 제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습하기에 앞서서 사전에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요.
음. 음, 네.
그래서 준비 사항을 먼저 설명을 드린 다음에 Azure 포털에 직접 들어가서 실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작년에 저희 준비된 두 번째 워크샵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그때도 저희가 어, 사전에 뭔가 좀 준비를 해놓고 데모를 바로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새로 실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뭘 준비하면 되는지 보여드릴 거니까 요거를 어, 잘 기억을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다시 보기 보시면서 어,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들 중에서 이제 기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언어 중 하나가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Java language, 네, 일 텐데요.
Java, 네.
그러면 이제 Azure 환경에서 Java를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Azure 환경에서 Java를 개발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Eclipse라든지 Visual Studio Code 이런 아이디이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 이런 아이디이 plugin을 통해서 이제 좀 더 편하게 Azure 환경에서 Java 애플리케이션을 build를 할 수가 있고 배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음. 여기서 지금 보여주시는 이 아이디이 tool에서 Azure로 바로 그 뭔가 이렇게 build하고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제공한다라고 이해하면 네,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Azure에서 제공하는 Spring Cloud라던가 Azure App Service 같은 완전 관리형 서비스를 이용을 하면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또 빠르게 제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음. 네. Azure에서 뭔가 알아서 백단에서 알아서 해준다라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로는 Azure에서 이제 Java 어플리케이션의 확장성이 높다는 점인데요.
음.
이제 예를 들면 Java 어플리케이션에 필요한 데이터라던가 secret key들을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관리형 서비스뿐만이 아니고 기존의 환경에 사용하던 JBoss라던가 이런 Java 솔루션들을 marketplace에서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ecosystem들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음. 음. 기존에 그냥 on-premise 환경에서 해왔던 그 개발 환경 그대로 Azure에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저런 JBoss 같은 거는 기존에 아마 on-premise에서 많이 구축해서 하셨을 텐데 Azure Marketplace에서 JBoss 앱을 선택해서 그거를 하면은 내가 on-premise에서 개발하던 그 환경이랑 똑같게.
네. 네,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도 이제 ecosystem을 활용을 하고 Azure에서 지원하는 도구들을 이제 이용을 해서 빠르게 build하고 배포하는 시나리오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음. 네.
이제 어떤 시나리오로 보여드릴 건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Azure DevOps에 보이는 이 왼쪽에 보이는 repo 저장소에는 어, Java 어플리케이션 소스 코드랑 Docker 파일이 준비되어 있고요.
음.
이제 복잡한 코드보다는 이제 항공 좌석을 예약하는 비교적으로 간단한 Java 소스 코드를 준비를 해서요.
음.
어, microservice를 배포할 때도 마찬가지로 build하고 배포하는 과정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준비된 샘플 소스 코드가 항공의 좌석을 예약하는 그런 소스 코드다.
네, 맞습니다.
네네.
Azure DevOps는 그래서 이제 그림에 보이시는 Azure repo라던가 Azure DevOps 파이프라인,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Azure Board 이런 걸 포함을 해서 이제 DevOps에 필요한 도구를 제공하는 서비스 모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음. 네네네. 음. 음.
이제 Azure DevOps 파이프라인 이 보시면 이 부분에서 파이프라인을 구성을 하게 되면 Docker 이미지를 build를 해서 Azure Container Registry에 업로드를 하고 이제 Azure Container Registry에 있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Azure Kubernetes 서비스로 deploy 해보는 과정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Azure Kubernetes 서비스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Kubernetes를 이제 배포하거나 모니터링, 뭐 관리해주는 orchestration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Azure Container Registry는 이제 컨테이너 이미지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registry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데모는 Azure DevOps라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서비스를 좀 빠르게 배포하는 걸 중심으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네.
다음 장에서는 준비해야 될 사항을, 사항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어, 준비 사항에 대해서는 여기 아래 보이시는 GitHub 페이지를 참고하셔서 resource를 생성하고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음.
어, 첫 번째로 이제 Azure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네, 뭐 이건 당연히 네, Azure 위에서 할 거니까.
네. 네. 그리고
근데 Azure의 어, 뭐랄까 그 trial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뭐 체험판 같은 그런 버전에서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체험판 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물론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유의를 해서 네, 구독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 네.
그 다음으로는 에이케이에스 클러스터, 그 다음에 에이씨알이 미리 생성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으로는 Azure DevOps의 어, 조직 그리고 프로젝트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음.
이 생성한 프로젝트 안에 Azure repo 안에 생성이 되어 있어야 하고 어, GitHub 소스 코드를 미리 Azure repo에 import했다는 전제하에 데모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전 준비사항이 좀 되네요. 근데 어쨌든 요 사전 준비사항들은 여기 우측 하단에 있는 여기 GitHub에 가면은 네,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준비가 돼 있다라고 이해해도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어, Azure 씨엘아이로 생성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생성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고요.
음. 음.
실제 배포되는데, resource가 실제 배포되는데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미리 요걸 세팅을 해두면 좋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Azure DevOps를 이용해서 파이프라인을 구성해 볼 텐데요.
네.
이제 파이프라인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Docker 이미지를 build하고 컨테이너 registry 업로드하는 task, 그다음에 컨테이너를 에이케이에스에 배포한 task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마지막으로 파이프라인을 직접 구성을 해보고서 배포가 성공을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데모 환경으로 지금 왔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zure 포털 페이지이고요.
네.
Kubernetes 서비스에서 제가 미리 생성해 놓은 서비스 클러스터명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음. 네.
다음에는 Azure 이제 컨테이너 registry를 미리 생성해 놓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지금 없는 상태이고요.
음.
다음은 Azure DevOps에 있는 Azure DevOps에 있는 조직이랑 프로젝트를 미리 제가 생성을 해 놓은 상태예요.
네. 음.
그래서 미리 코드를 보여드리자면 에이아이더블유 프로젝트라는 repository 안에 미리 지금 import를, 소스 코드를 import해 놓은 상태고요.
음.
Docker 파일을 보시게 되면 어, 여기 보시다시피 파이프라인에서 저희가 여기 있는 파이프라인에서 Maven build를 따로 task로 넣어줄 수가 있지만 오늘은 이제 Docker 파일 안에 직접 코드로 넣어서 Maven build를 해볼 거고요.
음. 음. 네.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그래서 파이프라인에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파이프라인을 구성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로는 Visual Designer를 사용하는 방법이랑 두 번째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YAML 파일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직관적으로 좀 더 필요한 작업을 선택해서 이제 구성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Visual Designer를 사용을 해서 파이프라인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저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보통은 YAML 파일로 많이 하는 걸 봤었는데 Visual Designer라고 하니까 뭔가 좀
네. 코드에 좀 더 익숙하지 않거나 하면은 좀 더 편리하게 좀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low-code처럼 그렇게 뭔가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끌어온 Azure repo를 선택을 하고 생-, 생성해 놓은 에이아이더블유 프로젝트라는 repository를 이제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저희가 아까 하기로 한 task가 바로 이 작업인데요.
음, 네네네.
네, 에이씨알 build, 그다음 이미지를 넣고 에이케이에스에 배포하겠다.
네. 음.
이 작업을 선택을 하게 되면
네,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요.
네, 구독, Azure 구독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음. 네.
다음에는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에이케이에스 클러스터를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클러스터를 선택을 하게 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디폴트 값으로 넣어준 후에 Azure Container Registry 같은 경우에도 아까 미리 생성해둔 에이더블유에이 resource를 입력을 해두고 나머지는 디폴트 값으로 설정을 해준 후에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 YAML 파일이 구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선택. 네, 네. 음. 네, 네, 해놨죠. 네. 음. 네. 실제 코딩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손쉽게 이렇게 YAML 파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됐네요, 이제는.
네, 맞습니다.
네.
생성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에이케이에스로 배포하겠다는 YAML 파일이고 크게 단계를 보시게 되면 이 단계는 build 단계, 다음 밑에 있는 stage는 deploy 단계가 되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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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보시면 이 안에 값들은 다 아까 저희가 입력했던 값들대로 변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음. 네네네.
만약에 여기에 내가 build task 뭐 일부를 추가를 하고 싶다 하면 여기 보이는 Show Assistant를 이용을 해서 만약에 Maven이라고 입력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옵션 값을 넣게 되면 그대로 task별로 추가가 아까처럼 생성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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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편해졌네요. 진짜 원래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여기 코드 한 줄 한 줄 이동해서 거기서 직접 타이핑을 해서 해야 되는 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 그 점 편리해져서 저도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Save and Run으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미 만들어진 기능을 활용을 하는 거니까 debug 할 게 별로 없겠어요.
네, 그쵸. 그래서 commit message라던가 음, 뭐 실행할 설명, 설명 파일을 입력해 주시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repo에 Azure Pipeline이라는 이 YAML 파일이 생성이 되고 또 manifest 파일도 함께 생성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음. 음. 네. 네. 자, 지금 생성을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됐네요.
네, 그렇게 보시, 여기 보시게 되면 크게 build stage랑 deploy stage 이렇게 크게 구분해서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직접 들어와서 보게 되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단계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보시게 되면 checkout부터 build and push image, 컨테이너로 이제 push하는 단계.
음. 음. 음, 네. 아, 이게 지금 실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시간이 표시가 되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시간이 이제 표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코드도 점점 늘어납니다.
네, <laughs> build가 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네네.
지금 보신 부분은 이제 Maven build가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단계를 마치게 되면 이제 컨테이너 registry에 이미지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네.
이 단계가 마치는 대로 registry 제대로 올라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두 단계가 더 남았는데 뭐 몇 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되는 걸로 봐서는. 그럼 요 지금 나머지 publish 단계랑 post job 요 단계가 끝나면 그럼 아까 좀 전에 보여주셨던 repo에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거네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 build, 네, build하고 이미지가 올라온 걸 네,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아, 다 됐네요. 아, 네. 올라왔습니다. 네. 네.
다음에 이제 build stage 다음 이제 deploy stage인데요.
음. 배포. 네.
네. 다음에 권한이 필요해서 네, permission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허용을 해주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deploy stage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 이게 개발자들이 build야 뭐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배포를 한다라는 거는 우리 서비스에 지금 적용을 시킨다는 거니까 이상하게 되면 안 되니까 사전에 뭔가 상급 개발자나 그런 사람들한테 승인을 받고 진행하는 건가 보네요.
네. 그럼요. 네. 네. 그 사람한테 권한을 주고 그다음 권한을 승인받은 후에 그다음 배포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지금은 그냥 어, 저 권한을 설정, 저 권한을 할당을 해준 거지만 원래대로라면 뭔가 전자결재 같은 그런 프로세스도 태울 수 있는 건가요?
네. 그쵸. 맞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deploy 단계도 어느 정도
네, 마지막 단계 지금 하고 있네요. 뭐 이것도 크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이제 끝났네요.
네.
어, 한번 deploymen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여기 에이아이 프로젝트 deployment가 생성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네네. 네.
제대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외부 아이피가 보이게 되는데요.
음.
한번 그러면 직접 올라갔는지
네. 여기에서 네, 지금 접속을 위해서 유알엘을 치고 있고요. 네. 네, 떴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네, 서비스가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지금 그럼 한번 제대로 build가 되는지 한번 여기서 이 제목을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지금, 어, 보시면 에이, airline 테스트입니다. 네, 요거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서 지금은 Azure repo에 있는 소스를 직접 <laughs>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음, home 점 제이에스피 화면이고요.
네.
어, 여기는 타이틀을
어, 네, 네. 네. 테스트를 지우고,
airline 에이아이더블유라고
음. 네.
수정을 하고서 commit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됐네요.
네, 그렇게 되면 바로 이제 파이프라인이 돌고 있고요.
음, 음.
다시 또 build stage부터 동작을.
네, 네, 네. deploy까지 또 알아서 또 본인 하는 거네요.
네,
네. 그러면 아까와 같은 그 시간이 또 기다려야 되는, 아, 네.
네, 맞습니다.
거의 될 것 같네요.
네. 네, 똑같이 씨알에도 이제 다시 push가 되었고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deploy. 음. 음, 네. 배포 시작됐고 이제 반영이 되겠죠.
네.
저 airline 테스트의 제목이 airline 에이아이더블유로 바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포 단계도 네, 끝났습니다.
네.
네, 그러면 새로 고침을 네, 바뀌었네요.
그래서 다시 보시게 되면 네.
에이아이더블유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제대로 commit 테, commit 후에 build 후에 배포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
오늘 간단하게 아주 빠르게 이제 Azure DevOps tool을 이용해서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어, 오늘 세션에서 이제 Azure DevOps 도구를 이용해서 빠르게 이제 파이프라인을 구성해서 build 배포하는 걸 데모로 직접 보여드렸는데 이제 Azure에서는 오늘 보여드린 뭐 에이케이에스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양한 실행 환경을 관리형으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앱 서비스라던가 Spring Cloud를 이용을 해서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뭐 Java 애플리케이션을 Azure 환경으로 어떻게 옮길지 또 어떤 서비스를 사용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런 케이스가 대다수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쨌든 Java 애플리케이션은 기존에 많이 on-premise 환경에서 사용하던 것들일 거고, 이걸 어떻게 Azure로 옮기지?
네.
처음부터 개발할 수는 없을 텐데 라는 고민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아, 그때 여기 지금 유알엘 나와 있는 요, 어, 문서를 따라 하면 된다라는 것 같네요.
네. 네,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제대로 안 되면 네, SK C&C 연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오늘 이렇게 잠깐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쭉 보여주셨던 이 데모 환경을 보니까 뭔가 그 개발자가 스스로 코드 작성하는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아까도 보여주셨지만 Azure 포탈에서 메뉴에서 그냥 내가 넣고자 하는 뭐 입력값이나 이름이나 이런 정도만 그냥 넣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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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하니까 YAML 파일 만들어주고, 그냥 또 뭐 버튼 몇 번 누르니까 build되고 배포되고, 그리고 아까 그 저 타이틀 이름 바꾸는 것도 그냥 그 제이에스피 파일 가갖고 그냥 그것만 수정하고 바로 build하니까 적용되는 걸 보니까 뭔가 예전에 비해서 진짜 개발자들이 한정된 시간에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서비스를 또 빠르게 또 제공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음. 음, 네. 그와 동시에 이게 어쨌든 Azure에서 미리 만들어진 것들을 그냥 이용하는 거니까 오류는 거의 없을 거잖아요. 뭐, 뭐 오류가 나더라도 그 오류를 발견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도 훨씬 더 짧을 거고.
맞습니다. 네, 그 오류에 대해서는 이제 logging 서비스나 이런 것들도 Azure DevOps에서 같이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troubleshooting을 할 수가 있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어디가 잘못됐는지 이제는 Azure가 다 알아서 분석해서 알려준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그대로 적용하기만 하면은 또 troubleshooting이 된다는 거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세션은 이렇게 끝났고요. 그럼 잠시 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